오늘의 말씀 창세기 20장 14절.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노비를 이끌어다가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말씀 묵상. 오늘 말씀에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양과 소와 종들을 주고 사라를 돌려보내는 장면을 봅니다. 아비멜렉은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 경고하신 말씀에 즉각 순종하며 아브라함에게 화해의 제스처를 보입니다. 아브라함의 실수로 인해 발생한 오해였지만 하나님은 상황을 주관하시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 속에서도 역사하시고 사람들 간의 관계도 회복시키시는 분임을 다시금 느낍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저의 연약함과 실수 속에서도 일하시고 회복의 길을 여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